안녕하세요. 여기는 젠 요가. 이렇게 깔끔한 공간에 평화로운 음악이 나오고요. 이렇게 요가를 하시는 분들이 입을 수 있는 예쁜 옷도 걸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옷을 보면서 나도 멋지게 요가를 해서 자신을 가다듬어야겠다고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 여기 보면 예쁜 식물들도 있고요. 좋은 재료의 차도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차를 직접 끓이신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요가 지도자 과정도 보이고요. 생각 비우기 과정도 있네요. 생각 비우기 괜찮지 않으세요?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이 많을 때는 비워내는 그런 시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여운 요정들이 있고, 여기 누군가를 후원하는 이런 컴패션의 후원자 친구가 보이네요. 다이아나 친구, 예, 어느 나라 친구인지 한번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친구들과 요가를 함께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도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정말 운동 안 하고 사는 숨쉬기 운동만 하고 살았는데 이제 좀 가다듬고 정리가 돼서 행복하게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요가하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분도 좋아지고 몸도 개운하고 명상 1시간 동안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 너무 좋은데 지금 현재는 저렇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살이 많이 쪄 있어서요.